땅을 일구면서 사는 것만큼 가장 즐거운 노동은 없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말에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도 많이 있겠죠. 그러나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노동을 저에게 이야기하라고 한다면 많은 노동이 있지만 그 가운데 저 역시 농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저는 삼시세끼라는 TV를 봅니다. 농촌의 연예인들이 가서 삼시세끼를 그냥 유기농으로 해먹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이죠. 그런데 집 안에 아닌지 밖인지 모르겠네요. 그 텃밭이 있어요. 그 텃밭에서 이것저것 뜯어도 먹고 또 앞에는 수수밭이 있어가지고요. 거기서 낫질을 하고 그 수수를 베면 또 뭐 고기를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노동을 해서 무언가를 얻어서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또 그거를 통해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면 사실 노동만큼 아름다운 것이 없겠다. 그냥 앉아서 놀고 먹는 사람은 세상에 없지만 모두 다 노동자지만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땅을 일궈서 먹고 사는 것은 내가 일한 만큼 먹고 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연말에 일한 만큼 먹고 살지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정말 피나는 노력을 했지만 내가 가진 것만큼 갖지 못한 분들도 이 세상엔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으신 분도 있죠. 조금 과한 분도 있고요. 여러분 좀 나누면 어떨까요? 여기는 프라하고요. 저는 최문기 목사입니다. 유럽의 각 도시에는요, 이제 크리스마스 장이 열립니다. 아마 12월 전에 다 세팅을 했을 거고 여기 프라하에도 그렇게 장이 열렸습니다. 몇 년 동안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굳이 나가서 구경할 것까지는 없지만 굉장히 아름답고 멋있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여유가 되시는 분이 있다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 한번 제가 나가서 사진 찍어서 우리 카페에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만큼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아기자기하고 예쁘다, 이 정도입니다. 성탄절 기간이 돼가니까요. 곳곳에서 나눔의 소리도 들리고 곳곳에서 또 기쁨의 이야기들도 들립니다.
성탄절이니까요. 예, 크리스마스니까 많은 사람들이 즐겁고 또 많은 사람들이 웃고 즐기는 때니까 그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쯤 되면은요, 교회에서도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시고 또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이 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여러 설교들이 전해지고 또 저 어렸을 때는 주일학교, 중고등학교 모든 행사들이 이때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모여서 시간도 보내고 또 겨울방학이 되면 좋잖아요. 시간도 많고 그래서 모여서 교회에서 많은 일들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젊은 어린 학생들에게는 그런 기억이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교회마다 또 애들이 공부해야 된다고 교회에서 시간 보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건 크리스마스니까요. 네, 우리 교회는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별다른 행사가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몇 번 말씀을 드렸을지 모르겠지만 행사하는 거 싫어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행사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보다 행사를 통해서 잃는 것이 교회에 더 많다. 그렇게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교회에서 그래도 꽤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말하자면 교회 오빠였죠. 그러니까 저는 상처받을 일이 없었어요. 교회 어떤 행사를 하든 뭘 하든 저는 앞에 있었고 늘 제 중심이었고, 물론 나이 어릴 때는 또 다른 교회 오빠들의 <laughs> 중심이었겠지만 제가 나이가 들고 뭔가 해야 될 때쯤에는 교회 모든 행사는 제 중심이었습니다. 제 맘이었고. 그래서 상처받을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신학교에 가서는 뭐 당연히 또 그랬었죠. 그런데 어느 날 생각을 했어요. 어느 날, 정말 어느 날이었습니다. 야, 나 같은 교회 오빠들은 상처받을 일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상처받을 일이 없다라는 것의 중심에는 내가 무엇을 하기 때문에 나는 상처받을 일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 맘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상처받을 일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못했던 사람들, 교회 오빠가 아니었던 남자들, 교회 누나가 아니었던 여자들은 그 자리에 설 수 없었기 때문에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까. 그냥 앉아서 박수만 쳐야 됐던 그 아이들은 어쩌면 힘들었던 것이 아닐까. 우리는 그들에게 괜한 상처를 줬던 것은 아닐까. 나 잘난 척 하느라고 말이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교회에는 행사가 없는 것이 좋겠다. 그러나 행사가 있어야만 한다면 누구도 그것에서 소외돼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저희 교회는 지금까지 왔습니다. 1년 365일 행사를 다 세봐도 다섯 손가락 안에도 안 들어가요. 저는 교회에 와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정말 예배만 드릴 수 있는 교회, 그리고 모여서 행복하게 즐거울 수 있는 교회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좀 얘기가 살짝 빗나갔는데요. 이 크리스마스 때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기뻐하고 영광 돌리는 그날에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부끄럽더란 말이죠. 어느 날부턴가. 그리고 그날에 행사 같은 걸 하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그날에 차라리 그냥 모여서 예배드리고 밥이나 한 끼 먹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좀 흐르고요. 나이가 좀 들어서 이제 목사가 되고 목회를 하게 됐을 때, 그때 제가 성경을 보면서 이 성탄절 준비를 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또 며칠 전에도 성경을 읽으면서 오늘도 성경을 읽으면서 같은 구절을 계속 발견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누가복음 1장 51절에서 53절에 써 있는 얘기입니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권능의 팔을 펴서 교만한 자들을 흩으시고 권력자들을 높은 자리에서 끌어내리셨지만 낮고 천한 사람들은 높여주셨네. 굶주린 사람들에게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 먹이셨으나 부자들은 빈손으로 보내셨네. 이거 현대인의 성경으로 번역된 내용인데요. 예수님을 잉태하고 엘리사벳을 찾은 마리아가 하는 고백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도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 그리고 명확하게 아주 설명하고 있죠. 예수님은 우리를 높이 들어서 권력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오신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게 하시려고 오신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낮고 천한 사람들을 그 천함에서 들어 올려서 보통의 삶을 영위하게 하시고 굶주린 사람들을 부자가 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배불리 먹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지금 먹는 것보다 좀 나은 것을 먹고 조금이라도 배고프지 않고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 교회에서 뭘 하고 있었느냐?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나 자신이 교역자의 아들이라고 해서 교회에서 폼이나 잡고 있고 목사 아들들이 잡던 그 폼을 꼴보기 싫어하면서도 저도 잡았고, 그런 걸 생각하니까 얼굴이 뜨거워지더라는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줍지 않은 전도사 시절에, 어린 시절에 지도 전도사라고 똥폼을 잡고 있던, 그러면서 대접받기를 원하며 있던 제 모습이 생각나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성탄절쯤 됐을 때. 예수님은 저보고, 그리고 많은 교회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먼저 온 자들을 보고 교회에서 권력을 누리라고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세우신 그 교회, 그 교회는 먼저 온 사람들이 권력자로 자리 잡고 폼 잡고 너희들 오지 마, 내 맘대로 다 할 거야 이러라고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란 말이죠. 그 교회에서. 근데 말이 좀 헷갈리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교회를 우리에게 주시고 하셨던 이유는 먼저 있는 자들, 말하자면 성직자의 아들이나 또는 성직자나 그 어느 누구나 교회에서 권력자인 것처럼 행동하게 하기 위해서, 그 권한을 주기 위해서, 특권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렇게 높아져 있던 당시의 종교 권력자들을 끌어내리시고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죠. 지금으로 바꾸면요, 교회 안에서 사람들이 같은 자리에서 같이 이야기하고 누구도 특별한 대우를 받지 않고 모두가 하나 되는 교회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 차별 많던 2000년 전 시대에 예수님이 그래서 오셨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2000년이 흐른 지금에 어떻게 하고 있죠? 예수님이 오신 시대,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기 그 이전 시대로 돌아가고 싶어서 안간힘을 내고 있죠. 목사는 목사이기 때문에 대접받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고요. 장로는 또 거기에 붙어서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어린 목사들은 더 어린 목사대로 그러고 있고, 아직 목사가 되지 않은 전도사들은 또 전도사 나름대로 그러고 있고요. 선교사들은 또 그 나름대로 그러고 있죠. 제가 다 겪고 있는 일이니까 남 얘기가 아니고 제 얘기예요. 저 전도사 때 얘기, 한국에서 선교사로 파송받을 때 얘기, 목사 된 후에 부목사 시절, 담임 목사 시절, 이때 얘기예요. 조금이라도 더 대접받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하기 위해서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리고 성탄절쯤이 될 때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제가 생각을 해보면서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저만 그럴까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은 교회 안에서 어떻습니까?
조금이라도 내가 대접받기 위해서 애를 쓰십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애를 쓰십니까? 예수님이 낮고 천한 자리에서 정말 사람답지 못한 죽음을 당하셨던 이유는 그렇게 낮아지심으로 가난하고 약하고 불쌍한 우리 같은 사람들을 높이기 위해서였는데, 우리 교회에서 먼저 왔다고 해서 권력을 누리려고 하고 특권을 누리려고 하고, 또 교회에서 나보다 조금 늦게 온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리고 나보다 옷이 좀 부족한 사람들을 허름하다며 무시하고 그러지 않던가요? 그게 맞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지는 않냔 말이죠. 나의 낮고 천한 것이 불편하다고 해서 권력을 가지고 싶어 안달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지금 나는 배부르게 먹고 있는데 먹고 사는 걸로 그치지 않고 조금이라도 더 가지려고, 어떻게든 더 가지려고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더 가난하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면 에이, 무슨 제가 돈 좀 더 번다고 다른 사람이 가난해질까요? 라고 반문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요. 세상의 재화는 한정돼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배울 만큼 배웠는데 왜 모르는 척 하십니까? 내가 더 가지려면 나와 다른 사람은 더 조금 가져야 된다는 거 정도는 알고 있지 않나요? 내가 1등을 하고 내가 가장 높은 곳에 오르려면 누군가는 내 밑에 있어야만 한다는 걸 모르신단 말이에요. 다 알잖아요. 여러분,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도 성경을 통해서 알잖아요. 네, 당연히 저도 잘 압니다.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저나 여러분이나 그 욕망을 위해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성탄절에 예수님이 마치 나만을 위해서 오신 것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이 마치 나의 구원만을 위해서 세상에 오신 걸로 믿고, 예수님이 마치 나만을 위해서 예배를 받으시는 걸로 생각하며 이 성탄절에 기도하고 계시는 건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내 주는 분명히 그런 일을 위해서 오지 않으셨습니다. 교만한 권력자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지도 말고 더 많이 쌓아서 움켜쥐려고 하지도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교회에 무엇을 쌓아놓으려고 하지도 말고 내 교회가 무엇을 가지려고 하지도 말고 밖으로 흘려보내고 특별히 물질뿐 아니라 정의와 공의를 밖으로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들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나의 욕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나눠야 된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교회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그들의 기도를 들어보면 전부 나의 욕망을 위한 기도를 하는 걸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권력자들을 높은 자리에서 끌어내리시고 낮고 천한 사람들을 높이시며 굶주린 자들에게는 좋은 것으로 배불리 먹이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날씨 많이 춥죠? 건강 조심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문기 목사였습니다.